네, 사랑받는 자녀 하나님의 기쁨, 우리 순천북부교회 소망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대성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네, 벌써 대림절 셋째 주일인데 어, 어, 목사님이 좀 음, 몸이 좋지 않아서 어, 오늘 짧게 예배 영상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비록 좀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지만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 잘 기억에 새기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함으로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온, 하나님, 온 세상을 어둠이 덮은 것만 같습니다. 힘든 일이 그치지 않고 상황이 나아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저희를 만나주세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의 말씀. 신약성경 칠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어, 다 찾았나요? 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네, 혹시 네, 어, 아직 찾지 못한 친구들 있을까요? 음, 그런 식구들 있다면 우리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 얼른 찾아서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한번 함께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네.
어, 오늘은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들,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벌써 십이월도 어, 절반 가까이 지나가고 있어요. 겨울이 깊어가다 보면 예, 날이 많이 어두워집니다. 아침에는 해가 늦게 뜨고 저녁에는 해가 빨리 져요. 그만큼 깜깜한 밤이 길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 깜깜한 이 어둠 가운데 밤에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네, 네, 바로 빛이 필요합니다. 빛이 필요해요. 깜깜한 데서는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앞에 밝혀진 이 촛불과 같이, 또는 더 큰 횃불을 둘 수도 있고, 어, 위에 있는 이런 전기불 같은 형광등 같은, 예, 불을 또 빛을 통해서 우리가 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볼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이 빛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어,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어둠 가운데 빠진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이 계시다고 하네요. 네, 여러분 누굴까요? 누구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시죠. 네, 오늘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참 아름답게 지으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 아름답게 지으셔 놓으시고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예, 하나님과의 그 약속 안에서 예, 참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아담과 하와가 깨버리고 말았죠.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셨기 때문에 이 죄를 범해버린 약속을 어긴 아담과 하와와 함께 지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죠. 아휴, 너희 어떻게 그렇게 나와 한 약속을 어기고 나의 말을 어겼느냐? 더 이상 이곳에서 나와 함께 살 수가 없겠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담과 하와는 슬퍼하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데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할 수 없다니 너무 너무나 힘이 듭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버렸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결국 하나님께서 살기 아주 좋게 만드신 에덴 동산을 떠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사람들을 그냥 그 죄 가운데 죽도록, 죄 가운데 빠져 살도록 내버려 두셨는가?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용서를 얻고 새롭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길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게 바로 무엇일까요? 네, 바로 제사, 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흠없는 그런 어, 짐승을, 동물을 제물로 바침으로써 용서를 얻도록 해주셨지요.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가 잘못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좀 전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잘못을 범했어요. 잘못을 저질렀어요. 제가 저희 친구에게도 잘못했고 저희 부모님에게도 잘못했어요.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빌었지요. 그런데 그 가운데 무엇이 문제가 됐을까요? 네, 바로 직접 죄를 지은 사람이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 애꿎은 이 짐승이, 양이, 염소가, 송아지가, 비둘기가 어, 희생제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점 네, 느슨해지기 시작합니다. 아이, 그래, 뭐 어때? 좀 잘못하고 내 멋대로 하나님 말씀 안 따르고 내 멋대로도 괜찮아. 그래, 나중에 제사를 드리면 되지. 네, 이렇게 어긋나기 시작하는 거죠. 한쪽 마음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서도 다른 한쪽에는 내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런 어려움 가운데 빠지고 만 거예요. 이렇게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토해놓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내십니다. 새로운 길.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바로 예수님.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언제일까요? 바로 이천 년 전에 네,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의 예, 목자들이 예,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어요. 밤에는 어두움 가운데 무섭고 사나운 맹수들이 양을 잡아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목자들이 그 곁에서 맹수들이 양을 잡아먹지 못하도록, 해치지 못하도록 지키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어두컴깜한 밤에 갑자기 하늘에 환한 빛이 비치기 시작합니다. 오! 오! 저게 뭐지? 저게 뭘까? 목자들이 깜짝 놀라죠.
자세히 보니까 천사들이었어요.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여러분, 여러분, 아주 좋은 기쁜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해줄게요. 바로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구원자가 태어나셨는데 바로 예수님이시랍니다. 네, 이런 소식을 전해 주었던 것이지요. 이 소식을 듣고 목자들은 크게 놀라고 또 크게 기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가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길을 나서지요. 이때에 천사들은 노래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가운데 평화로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의 소식을 듣고 목자들은 자기의 일을, 고단하고 피곤한 자기의 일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나아가지요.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귀중하고 소중한 분이세요. 왜냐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런 운명을 지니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여기 이 이스라엘 동네에서 함께 지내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수님, 그러면 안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베드로야, 아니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야만 한단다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려운 길을 선택하셨답니다. 우리를 그렇게 큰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생일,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성탄절을 어떻게 기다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네, 그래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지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네, 그리고 또요. 네, 그래요. 목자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네, 자신의 고단한 삶, 힘든 일들이 있지만 지켜야 할 양 무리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큰 일, 구원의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예수님께 나와서 경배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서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여러분 집에서 또 여러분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잊지 않고 또 이번 대림절 셋째 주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그럴 수 있죠? 네, 그런 모든 우리 소망부 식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곁에 오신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하고 싶습니다. 고단한 삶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섬기며 대림절 셋째 주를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고백, 믿음의 결단, 마음 다해 드리는 예물을 받아주세요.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하고 천사들처럼 예수님 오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저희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외치며 기도합니다. 저희를 회복시켜 주세요. 어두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진실로 만나길 원합니다. 욕심과 고집으로 눈먼 저희 영혼을 씻어주셔서 거룩한 새 사람 되게 해주세요. 다시 오실 그날까지 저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대림절 셋째 주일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 사랑 마음에 품고 늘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수님께 드릴 고백이 있지요? 네, 뭡니까? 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네, 그래요. 우리 형제님, 우리 자매님 다 같이, 예, 우리 선생님들, 우리 또 가족들, 우리 다 함께 한번 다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 주간 살아갈 때에 특별히 우리의 식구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 이웃들 기억하면서 우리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함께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 향해서 축복해 볼게요. 네, 하나님의 사랑, 네, 우리 형제님, 우리 자매님, 우리 선생님, 네, 우리 엄마, 아빠, 네, 형, 누나, 오빠, 네, 언니, 네, 우리 동생, 네, 할아버지, 할머니, 네, 우리 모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I love you. God bless you. 네. 어, 말씀드렸듯이 예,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벌써 예, 전국 코로나 일일 확진자 수가 구백 명을 넘기고 천 명에 막 육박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러분 건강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꼭 예, 바깥에 잘 나가지 않고 집에 되도록이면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나갈 때는 꼭 마스크를 이렇게 네, 착용해 주세요. 네, 이렇게 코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하, 하면 불편하다고 이렇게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꼭 이렇게 마스크를 전체를 다 써주시고요. 네. 이렇게 마스크 쓰고 바깥에 나갔다가 어, 안에 다시 들어왔을 때는 뭐부터 해야 돼요? 네, 손을 꼭 씻어줘야 돼요. 손을 잘 깨끗하게 씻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이런 예방수칙들을 잘 지켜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어, 다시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또 기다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예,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